최근에 잇단 국제대회 성적의 부진을 딛고 반드시 내년 WBC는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라는 우리 한국 국가대표팀이 이제 오늘 2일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새벽에 찍고 있으니까 바로 어제 일요일이었죠. 연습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 체코와의 평가전이 열리게 되는데요. 저는 라이브 입중계를 하니까 혹시 관심 가지신 분들은 모두 함께 같이 입중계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한번 소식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WBC 향한 첫발, 야구 대표팀 훈련 스타트, 류지현 감독 설레고 책임감 느껴, 스트라이크 존, pitch clock 적응이 숙제다. 자, 2일 고양 국가대표 야구 훈련장에서 첫 공식 훈련을 진행했어요. 지난 31일까지 한국 시리즈를 치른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 선수들을 제외한 21명이 그라운드에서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34명 중 21명이니까 확실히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의 많은 선수들이 뽑혔다는 걸 알 수 있죠. 한화 선수들은 4일, LG와 한화 선수들은 이제 4일부터 합류할 예정이에요. 이 선수단은 8일과 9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체코 대표팀과 그리고 15, 16일 도쿄 대표팀에서 일본 대표팀과의 평가전인 K-baseball 시리즈를 치릅니다. 저는 입중계를 하니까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감독으로 치르는 첫 대회인 만큼 설레면서도 책임감을 느낀다. 게다가 장기적인 목표는 WBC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인데 앞선 세 차례 14년, 17년, 23년 모두 조별리그 탈락을 해서 정말 아쉬움을 씻어내야 돼요, 이제는. 그래서 WBC 공인구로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WBC는 ABS가 일단 없고요. 주자가 없을 때 25초, 주자가 있을 때 20초인 pitch clock도 WBC에서는 주자가 없을 때 18초, 주자가 있을 때는 15초로 대폭 짧아져요. 그래서 이런 거를 평가전을 통해서 선수들이 일단 적응을 해야겠죠. 그래서 WBC 참가가 유력한 선수들은 내년 1월 사이판 전지훈련부터 구슬땀을 흘려야 돼요. 일단 지금 선수들이 뭐 국가대표 확정은 아니고요. 일단 국가대표를 위한 예비 엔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옥석을 가리는 그런 과정을 거치겠죠. 뭐 선수들의 컨디션과 부상 가능성까지 고려해 좀 더 여유 있게 멤버를 구성하였다. 비활동 기간인 12월부터 준비 과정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평가전을 마치고 돌아오면 곧바로 전력 강화 위원회를 열고 사이판에 합류할 선수들을 추리겠다. 그래야 최종 엔트리 결정 시점에 컨디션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선수들이 확실히 이렇게 구슬땀을 흘리면서 훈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최근 국제대회에 졸전을 반복했던 한국 야구의 경쟁력은 반드시 강화돼야 합니다. 류현진, 김광현이 뭐 이제 없다, 뭐 윤석민이 없다 하더라도, 뭐 김태균, 이대호도 없다, 이승엽도 없다 하더라도 우리 수많은 또 훌륭한 선수들이 계속 발굴되었던 만큼 이번 국제 무대에서는 정말 좋은 성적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2019년 프리미어 12에선 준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지난 3회 아쉽게도 대표 조별리그 탈락. 그리고 2015년 세계 대회에서는 또 프리미어 12 초대 챔피언도 됐거든요. 그런 만큼 이게 확실히 잘 할 수도 있는데 뭐 어쨌든 우리 선수들 잘하기를 바라고요. 그러면서 뭐 김서현 선수를 콕 집어 조언을 하기도 했대요. 김서현 이 감독님이 김서현의 마음이 무거울 테지만 무거움을 조금 털어내고 이 국가대표의 시간이기 때문에 김서현 선수의 화이팅을 바랬다. 자, 그리고 뭐 중간에도 많은 일이 있었죠. 구자욱과 문성주가 부상으로 제외됐어요. 그래서 이재원이 발탁되었고요. 이 두산의 최승용, NC의 김영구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서 그 자리를 이호성과 이민석이 메웠죠. 구자욱과 문성주의 공백을 채울 대체 선수를 찾기는 생각보다 어려웠다. 이재원을 선택하기 전 다른 팀에 의뢰했는데 휴식기가 길어 기량을 끌어올리기가 어렵다는 판단을 내렸다. 그리고 일단 추가 발탁 계획은 아직 없다. 이렇게 얘기했고, 뭐 상태 회복에 중점을 맞춰 지도하겠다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멋진 사실 이제 원태인 선수 거의 뭐 주장 같은 느낌인데 오타니 선수가 저번 WBC 결승전에서 했던 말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제 메이저리거 동경은 그만해야 된다. 이제는 우리가 맞서 싸워 이겨야 된다. 우리한테도 똑같다. 라는 멋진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엔트리 선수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기아가 성영탁 선수가 한 명이고요. 삼성이 원태인, 배찬승, 김영웅, 그리고 김성윤, 그리고 이호성 선수가 합류됐죠. 그리고 LG는 김영우, 손주영, 박동원, 문보경, 신민재, 박해민, 이재원 선수가 됐고요. 두산은 곽빈, 김택연 선수가, KT에는 박영현, 오원석, 안현민 선수가, SSG는 조병현, 이로운, 김건우, 그리고 포수의 조형우, 유격수 박성한, 그 다음에 롯데는 최준용, 이민석, 그리고 한동희 선수까지 3명이죠. 그리고 한화가 문동주, 김서현, 정우주, 최재훈, 노시환, 문현빈 6명. 그리고 NC가 이제 김주원 선수, 그 다음에 키움이 송성문 선수로 이렇게 34명이 일단 꾸리게 되었어요. 지난번에서 35명에서 약간의 변동이 있었죠. 재밌는 건 LG 트윈스가 7명으로 1위, 한화 이글스가 6명으로 2위, 삼성 라이온즈가 5명으로 3위, 뭐 SSG가 또 5명으로 4위, 약간 요렇게 약간 팀의 순서 그 뭐랄까 성적 순대로 이렇게 많이 뽑힌 게 좀 눈여겨보고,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잘하는 선수보다는 어린 선수들 위주로 뽑았는데 그게 또 팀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 같아요. 이 어린 선수들이 실제로 대표팀에 발탁돼서 그만큼 경험을 쌓는다면 더 한 단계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겠죠. 그러면서 이거 보세요. 26살이 최고령 투수예요. 그래서 류지현호의 처음이자 마지막 오디션은 컨셉이 너무 확실합니다. 이건 이제 확정된 건 아니고 예비 엔트리가 26살이 최고령 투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손주영 선수가 지금 <laughs> 실제로 최고령 투수입니다. 그래서 손주영과 곽빈 두 명이 1990년생이고, 네, 90년대생이고 2000년대생 유망주로 거의 다 이루어졌죠. 투수진이 특히나. 자, 그러면서 뭐 어쨌든 이제 1루수가 없다. 1루 거포 이승엽, 김태균을 이을 그런 국민 거포가 사라진 게 조금 아쉬운데요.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 용병이 보통 1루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문보경 선수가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도 1루를 봤던 만큼 국가대표 1루수는 이제 문보경 선수가 거의 뭐 확실시되는 그런 느낌이죠. 이게 이제 기사로 났었죠. 왜냐하면 지금 뭐 전부 다 3루수가 있으니까요. 3루수. 뭐 김도영 선수도 그렇고 문보경, 송성문, 노시환, 한동희 뭐 이렇게 전부 다 3루수를 보고 있기 때문에 1루수가 없다는 그런 거 있는데, 이제 문보경 선수가 이제 사실상 전문 1루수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영웅 선수도 그렇고 노시환 선수도 그렇고 김도영 선수도 그렇고. 네. 오히려 좋죠. 3루 수비가 되면 1루수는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일단 대표팀에 발탁된 정말 상무에서 2명이나 발탁된 게 재밌는데요. 이재원 선수 1999년생으로 191cm에 106kg. 그야말로 피지컬이 대박이죠. 그래서 3할 2푼 9리의 퓨처스 성적이지만 홈런 26개, 타점 91개. 그러면서 장타율이 6할 4푼 3리, 그리고 출루율이 무려 4할 5푼 7리거든요. 그런데 한동희 선수는 더 대단해요. 똑같이 1999년생이고요. 182에 108kg. 더 우람한 체구죠. 191에 106인데 182에 108kg예요. 그리고 타율 4할에 홈런도 27개, 타점이 115개, 장타율 6할 7푼 5리, 출루율 4할 8푼으로 정말 대단한 성적을 보였던 두 선수가 상무임에도 불구하고 국가대표에 발탁됐고요. 자, 이번에는 정말로 딱 뭐라 그럴까, 성적대로 뽑았어요. 성적대로. 지금 보시면 뭐 양의지 선수 나이 많으니까 안 뽑았고, 안현민 선수, 김성윤 선수, 문현빈 선수, 구자욱 선수 이제 부상이라 탈락, 송성문 선수, 신민재 선수, 최형우 선수 나이 많아서 아니고, 문성주 선수, 박민우 선수 부상, 김현수 선수 나이 많아, 김주원 선수. 그러니까 지금 딱 봐도 실력대로 뽑은 거예요. 어린 선수들이라고 뽑은 게 아니라 타격은 진짜 실력대로 뽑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투수는 이제 국내 투수 중에는 원태인 선수와 임찬규 선수인데, 임찬규 선수가 얼굴은 귀엽게 생겼지만 사실 나이는 많거든요. 그래서 원태인 선수가 뽑힌 거고요. 그리고 손주영 선수가 제일 나이가 많죠. 그리고 오원석 선수도 뽑혔고, 어린 좌완 선수들도 상당히 많이 뽑혀 있다. 그러면서 문동주 선수와 곽빈 선수까지도 이렇게, 곽빈 선수도 1999년생으로 이제 선수들이 나이 어린 강속구 투수들이 이제 최근에 많아졌다는 게 우리나라 투수들에게 조금 긍정적인 면이고, 구원 투수는 조병현, 이로운, 그리고 김서현, 성영탁, 김영우, 그리고 김택연, 김경규 선수는 부상이지만 지금 보시면 어린 투수들이 150km를 넘는 투수들이 이제 정말 많잖아요. 딱 하나 아쉬운 점은 이 선수들이 선발로 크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죠. 사실은 이런 선수들이 선발로 커야 국제대회에서 조별 탈락을 하는 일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아무래도 야구는 선발 투수 노름이니까 중간 투수가 많은 것이 우리 팀의 어느덧 트레이드 마크가 돼버렸죠. 최근 국제대회에서. 그래서 이 선수들 중에 김영우 선수랑 정우주 선수 같은 경우는 선발로 좀 컸으면 하는 바람이 개인적으로 큽니다. 그래야 국제대회에서 우리 선수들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죠. 박영현, 배찬승 등 어린 강속구 투수 위주로 뽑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수는 이제 박동원 선수와 최재훈 선수가 뽑혔어요. 그런데 뭐 이제 김형준 선수가 뽑힐 수도 있는데 김형준 선수는 이제 부상이었죠. 조형우 선수가 확실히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타격 빼고는 이제 거의 포수가 갖춰야 할 역량을 다 갖췄거든요. 그래서 조형우 선수가 뽑혔는데 과연 지친 박동원, 최재훈 선수가 경기에 나올지 조형우 선수가 나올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루수는 이제 박민우 선수 대신에 신민재 선수가 뽑혔고요. 다른 이루수가 이제 안 뽑혔다는 점에서 이루수는 신민재 아니면 김혜성 선수로 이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무래도 김혜성 선수가 국가대표팀에 발탁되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3루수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3루수에 좋은 자원이 많아요. 송성문, 노시환, 문보경, 근데 구본혁 선수까지도 있는데 아무래도 타격은 김영웅 선수보다는 안 되니까. 근데 수비가 정말 좋죠. 그래서 김영웅 선수가 수비가 제일 좋거든요. 송성문 선수도 그렇고. 그래서 누구를 <laughs> 과연 지명타자로 두고 누구를 이 3루수에서 3루 수비를 둬야 되는지 되게 궁금하죠. 일단 지표상으로는 송성문이 3루수, 뭐 노시환 선수가 지명타자, 문보경 선수가 1루수 이렇게 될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리고 외야에도 안현민, 김성윤, 그리고 문성주 선수는 탈락했지만 어쨌든 이 우익수 자리도 상당히 어리고 레벨이 높은 선수들로 구성이 돼 있죠. 안현민, 김성윤 선수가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리고 요 중견수는 뭐 박해민 선수, 근데 이정후 선수가 오면 과연 어떨지 이것도 되게 궁금하고요. 네.
그래서 이 한번 K-baseball 선수들에 대해서 일단 약간 러프하게 이렇게 좀 큰 틀에서 알아봤는데, 요 체코전이 되기까지 매일매일 좀 자세히 선수들을 분석하는 그런 영상을 다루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팬분들, 프로야구 팬분들, 이게 국제대회니까 팀에 상관없이 함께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저는 이제 입중계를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거 입중계도 할 테니까 함께 같이 재미있게 국가대표 응원하기를 바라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